안녕하세요. 23번 메뉴 페페로니 피자입니다. 이건 진짜 맛있을 것 같아. 한번 보겠습니다. 내용물을. 뭐가 있을지 궁금하네요. 거의 다 왔습니다. 24번까지 있습니다. 24번. 뭐가 있을지 당연히 바질케이크는 있고. 다 끝났다. 다 끝났어. 이게 페페로니 피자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좀 크래커. 뭐 이거는 그냥 딱 봐도 느낌이 코코아 가루 같고 뭐가 들어있습니다. 여기도. 이건 비스켓 비슷한 거고, 이거는 뭐 여러가지 들어있는 거 아시죠? 일단은 메인 메뉴를 데피도록 하겠습니다. 메인 메뉴가 궁금하네요. 메인 메뉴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뽀락뽀락 나오고 있습니다. 집게를 좀 하고 이렇게 놓겠습니다. 혹시라도 쓰러지면은 뜨거우면 큰일 나니까 나머지 부수기재를 한번 보겠습니다. 쿠키네요, 쿠키. 뭐 곡물 쿠키 같아요, 곡물. 한번 먹어볼게요. 이렇게 있습니다. 곡물 쿠키네요. 요거는, 아이고. 아, 이게 피자인가? 알 수 없는 게 들어있네요. 냄새 맡아보니까 이게 피자인 것 같기도 하네요. 뭐, 하냐? 맛은 별로네요. 인간적으로 맛은 별로입니다. 아, 이게 치즈네요, 치즈. 이건 안 봐도 비스켓. 아, 요즘 제가 팔을 다쳐가지고 너무 아파요, 아파. 비스켓, 좀 크래커, 토마토, 좀 크래커. 한국어로 얘기하면 존 크래커입니다. 존 크래커.
그리고 이거는 안 봐도 무슨 코코아 가루 아니면 뭐 그런 거겠죠? 맞네요. 코코아 가루가 맞네요. 코코아 가루 맞습니다. 근데 이건 왜 줬지? 뭐 먹으라고 준 거야? 이해가 안 가네. 네, 여기다 그냥 뜨거운 물 해갖고 먹으면 되는데 안에 코코아 가루가 들어있어요. 코코아 가루는 이렇게 따뜻한 물 집어넣고 이렇게 몇 번 흔들면은 다 녹아요. 다 녹아. 맛있습니다, 생각보다. 근데 메뉴가 좀 모르겠네. 별로네. 뭐 끝이야? 끝났네? 아이씨, 열받네 갑자기. 메인 잔뜩 기대했는데 기대 이하네. 기대 이하야, 기대 이하. 아이씨, 열받네 갑자기. 기대 이하서. 그러면 코코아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누가 얘기하시더라고요. 살 빼시는 분들은 전투식량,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전투식량 먹으면 안 된다. 걸쭉합니다. 코코아가 먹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안 녹았습니다. 안 녹았는데도 먹을만 합니다. 이게 먹다 보니까 그냥 배고프니까 먹는 거야. 배고프니까. 안 배고프면 안 먹지. 배고파서 먹는 거야. 메인 메뉴가 따뜻해졌습니다. 따뜻해졌어요. 들었습니다. 뭐야? 응? 내가 잘못 비교됐나? 뭐지? 이게 뭐지? 팥이야? 팥? 뭐, 팟이네요. 맛이 그냥 전에 먹었던 거 비슷한데? 뭐였지? 그때? 뭘 먹었었는데?
중요한 건 이거하고 요거 빼고는 맛 없습니다. 아니, 가면 갈수록 부실해지네. 그렇다고 안 먹을 수도 없고 난감한 상황이네. 일단 23번 메뉴는 별로예요. 별로입니다. 별로니까 비추입니다. 비추. 비추니까 뭐 드시고 싶으면 드세요. 전 배고파서 먹는 거니까. 다음에 마지막 메뉴 24번 남서부 스타일 소기와 검은콩 소스 마지막 먹도록 하겠습니다.